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그랜드피스 또 들어왔고요. 여기 다음 사냥터가 여러분들 구세계 마지막이래. 이제 신세계로 넘어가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열심히 레벨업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레벨업은 백구십까지 하면 됩니다. 백구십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사냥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색 강화! 여기 사냥터가 경험치도 괜찮고 나름 몬스터도 약해가지고 사냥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다른 거 떠나서 여기 건물 안이 너무 어둡다? 예, 요거 빼고는 다 좋은 듯. 자, 그랜드피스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만렙을 찍어서 배틀로얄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그것 때문에 예, 가장 크긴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오늘도 경험치 두백 건 먹고 갈까 얘들아? 여기 사냥하기 나쁘지 않아가지고 지금 내가 볼 때는 두백 건 먹고 가면은 바로 백구십까지 달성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최대한 빠르게 레벨업해서 최대한 빠르게 다음 섬으로 넘어가는 게 오히려 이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케이, 바로 경험치 두백 건 먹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얘들아, 경험치 너무 달달한데 이거? 아, 이거 경험치 이거 너무 달달해가지고 그냥 아주 이빨이 썩어버리겠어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이제 무장색 키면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어? 약간 드디어 무장색의 그 뭔가 강화가 시작됐나 본데 얘들아? 자, 여러분들 지금 평타 데미지가 십구거든? 여기 보면은 요렇게 십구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무장색을 키고 때리면은 데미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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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안 올라갔지? 잘못 본 건가? 아, 야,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어, 사람 참 머쓱하게 만드는 그 뭐 있어요. 예. 자, 레벨 백팔십이고요. 이제 십억밖에 안 남았다 얘들아. 어, 이거, 야, 이거 얘들아 이거 봐. 지금 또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데미지가 이십입니다. 오, 그니까 이거 내가 거짓말이 아니었다니까. 이거 올라갈 때도 있고 안 올라갈 때도 있는 뭐 그런 건가요? 운인가? 그렇지. 무장색 끝나자마자 데미지 십구로 떨어져 줬고요. 자, 여러분들 레벨은 백구십 됐는데 경험치 두백 건이 좀 남아가지고 남은 시간 마저 사냥하고 나서 이동을 하는 게 낫겠지 얘들아? 지금 가면은 경험치 두백 건 손해다. 아직 일 분 남은 거 요거 마저 경험치 두백 건 싹 그냥 깔끔하게 써버리고 바로 이제 어인섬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인섬에서 제가 알기로는 레벨을 삼백이십오까지 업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제는 진짜거든 여러분들. 이제부터 진정한 노가다의 시작이랄까? 오케이, 여기까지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두백 건 끝났구만. 아, 근데 뭔가 경험치가 애매하니까 백구십이까지 시시 손손 뿅. 오케이, 자, 여러분들 레벨 백구십이 달성했고요. 자, 이제 가자 얘들아. 어디로? 마십니다. 어인섬으로. Let's go! 아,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제가 부섭인데 부섭에서는 해군들 오는 거를 끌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요렇게 하면 이제 해군들이 안 쫓아온대 얘들아. 맞나? 뭔가 싹 꺼져버리긴 했는데 어이, 좋습니다. 배는 여기서 타라는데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나 저번에 그 어인섬 있잖아 얘들아. 요걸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요거 요거 어장동굴 영혼의 포즈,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 어인섬으로. 어인섬이 무슨 미로 같은 거를 이렇게 야무지게 타야 된다고는 들었는데 내가 지금 상어 물약을 나름 빵빵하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거 먹으면은 상어가 안 쫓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야, 바로 코앞이네. 아, 자, 야, 배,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야 배야. 음, 배 가방으로 다시 들어와.
근데 저 큰 배를 어떻게 가방에 집어넣는 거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꿀팁을 제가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빠른 모드를 꺼. 그리고 이 상태로 가면은 너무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냥 들어갈 수 있다던데? 오잉. 자, 일단은 상어 물약 세팅을 좀 하고 갑시다. 요거를 물약을 야무지게 마셔. 와우. 이 코팅제를 사서 들어갑니다. 오! 미로라던데 얘들아 이거? 여러분들 그 왼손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제가 미로 깰 때마다 쓰는 법칙인데 왼쪽으로만 가는겨. 근데 비눗방울이 약간 터질랑 그러는데 이거? 이거 맞나? 아니 무슨 물속에다 미로를 만들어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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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뭐야 상어 뭐야! 아! 아! 아 정말! 아니! 야, 상어 물약 효과가 원래 이렇게 짧은 건가 얘들아? 어, 너무 짧은데? 와, 어이가 없네. 다시 가. 아니 이렇게 되면 이천 원 날린 거 아니야 얘들아? 상어 물약을 좀 꾸준하게 잘 먹어줘야 되나봐. 생각보다 상어가 금방 오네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는 파악 완료했죠 여러분들. 어, 이제 끝났죠? 이제 여러분들 저 미로 방금 찾았습니다. 예, 모든 걸 깨달아버렸죠? Oh my god! 얘들아 다시 들어가자. 이야, 갑니다. 엉동이씨 엉동이씨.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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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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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요쪽 이쪽 이쪽 이쪽. 아 얘들아 길 잃었다. 아, 큰일 났다. 아니 감 잡긴 뭘 잡아 동이야. 안돼, 비눗방울 터져요. Oh no, 제발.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헤라이. 얘들아 상어 물약 과다 섭취했더니 <laughs> 사, 상어가 안 온다. 저기요, 차라리 절 죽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아이 정말 이거 참. 상어야. 상어 물약 효과 언제 끝나? 버그 걸렸나? 아우 답답해. 재접속. 그래 얘들아 다시 가면 그만이야. 음, 이 정도도 못하면은 이거 어인섬에 갈 용사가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한 번 더 성공해볼까? 간다. 침착하게 간다. 오케이, 다시 간다 얘들아. 뭐야 이건가? Oh my god! 아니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데요? 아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뭔가 입구같이 생긴 거 딱 보이는데 얘들아? 저기 저기 기둥 같은 거 하나 있어요. 들어가. 안 가지는데요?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왜 나 구슬 밖에 스폰된 거야 얘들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나요? 뭔가 잘못된 거지? 아니, 아니 이게 뭔데? 아니 그 나를 이렇게 거부할 수 있는 건가? 아무리 미로 찾는데 오래 걸렸다 그래도 이거는 좀 심한 거 아니요? 나도 어인섬으로 들어가고 싶소. 아 정말 너무 하는구만. 재접속. 자 다시 갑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들어갈 수 있겠지? 내가 볼 땐 여러분들 상어물약은 딱 두 개 정도 먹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아까 실패하고 나서 지금 한 여덟 번 도전했나? 예, 여덟 번 또 다 실패하고 상어물약 없어가지고 지금 상어물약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바로 낭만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생각보다 심각하게 어려운데 미로가? 아까 운 좋아서 한번 깬 건데 이게 진짜 기억을 되짚으면서 가도 헷갈려. 계속 헷갈려. 볼 때마다 헷갈려 미로가. 생각보다 어렵네. 그리고 이게 또 숨 참을 수 있는 그 비눗방울이 아무래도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여기 옛날에 엄청 어두웠는데 밝아졌다. 그 물약 좀 사갈게요. 그 춤추는 린다 친구. 얘들아 어두운 곳이 밝아지니까 좀 눈이 편한데? 아 그동안 너무 어두웠어 솔직하게. 오케이.
됐다. 이번에 어, 어, 얘들아, 드디어 좀 야무지게 떨어졌네요. 아까는 좀 원 밖에 나가가지고 아주 그냥 좀 많이 당황했었는데, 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인섬에 도착했습니다. 와, 정말로 힘들었다, 얘들아, 진짜. 어쨌든, 와, 도착해서 기분 좋구요. 여기가 어인섬이란 거지? 우와, 뭔가 물이 뽀글뽀글 하니 이거, 어, 여기가 식당인가봐요. 어, 야무지구요. 주모, 여기 시원한 보리차 한잔 주세요. 어, 레자 친구? 레자는 누구야? 여기 왠, 왠지 바깥으로 탈출하는 그런 곳 같죠, 여러분들? 레자 친구 비주얼입니다. 뭔가 어인 같아. 잘 만들었다. 브금도 좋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게임 브금은 안 들리지만 제가 브금 듣고 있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브금이 덩덩덩덩 덩덩덩덩 덩덩덩덩. 음, 어때요? 상당히 좋죠? 딱 봐도 여기 왕궁에는 보스가 있지 않을까. 어, 여기 스폰 찍는 게 또 있네요. 일반 사냥터인가? 이백십 대 할 수 있는 거고. 그렇다는 거는 보스가 있다는 건데, 어, 임마 보스의 비룡 화염! 응, 상어 막으면 그만이. 어, 오, 오. 상어가 저렇게 센가요, 원래? 바닷속에서 상어한테 물려 죽었네. 괜찮아요. 어차피 스폰 해놨어요. 어, 예. 아, 얘들아, 이제 좀 깔끔한데? 비눗방울이 터져가지고 그런지, 어, 상당히 깔끔하고 보기 좋네요. 이것 때문에 내가 일부러 죽은 거야, 얘들아. 다 이걸 노린 거지. 그래서 사냥터는 어디지? 요거는 약간 뭐랄까, 얘들아? 응가 남지 않았어요, 응가? 아, 여기가 사냥터구나. 다섯 마리 잡는 거네. 일단 몬스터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는 열매 사냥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이제 삼백오십까지 사냥을 해야 되니까 그게 아무래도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몬스터는 생각보다 잡기가 어렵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쉽지도 않아요. 그리고 경험치는 많이 주네요. 아, 그리고 왜 고인물들 자꾸 따라와가지고 방해하는 것 같단 말이야. 아니, 고인물들 그 따라와서 방해하지 말라우. 열매 줄게. 그래, 어떤 거? <laughs> 어, 부활. 부활이 좋아, 얘들아? 음, 김치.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백까지 레벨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터에 이제 적응이 좀 필요해, 얘들아. 물론 여기서 어, 이글로 그냥 낭만 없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낭만 검사는 지켜야지요. 어, 근데 얘들아, 여기서 어떻게 삼백오십까지 사냥하냐? 확실히 새로운 사냥터가 재밌긴 하다, 얘들아. 이 요런 재미지. 우리 문어 친구들 이렇게 살짝살짝 보면서, 예, 그냥 야무지게 칼로다가 그냥 응, 찹, 찹, 찹. 어, 근데 여러분들 이 친구 가슴에 흉터가 루피 흉터인데요? 이 자식! 루피 사칭하다니! 여러분들 이거 R 스킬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더라? 다 맞추면은 한 이백 정도 뜨던데? <laughs> 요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데미지가 세요. 떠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와우! 방금 같은 경우에도 이 R 스킬 끝나기 전에 상대가 죽어버렸어요. 한 번 더. 과연 이번에는 데미지가 다 맞으면 이백십사. 와우. 엄청 세죠, 여러분들? 야, R 스킬이 사기요. 이 그러면은 두 명 상대로도 되나? 아, 아우, 우와, 아이, 우와, 우와, 우와.
음, Moving, moving, moving. 아유, 두 명 상대로는 힘들었다. <laughs> 생각보다 이게 근접 기술이다 보니까 아, 두 명 상대로는 좀 힘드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레벨 이백까지 달성했습니다. 자, 여기서 삼백오십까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고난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